Bad guy가 여기 터치하면은 죽어, 맘대로.
진짜? 어디를 터치하면?
여기.
그거 터치하면 죽는 거야?
Electricity야. 이거는 electricity power야.
Electricity power?
응.
어, 그거 터치하면은 전기 얼마? 전기 얼마서 쥐 이렇게 이렇게 막 몸이 떨리면서 죽는 거야?
어. 어.
Bad guy가?
어. 그렇지만 이거는 electricity에 만지면 이 electricity는 벌써 한 번만 만졌는데 죽어. Powerful electricity야.
그런 거야? Powerful?
응. 이거 누르면은 펀치, big punch power, big 만약에 Bad guy가 점프하고 터치하고 그 다음에 high 점프하고 그 다음에 하면은 펀치를 해. 그래서 Bad guy가 죽어.
진짜? 진짜?
응.
어. Bad guy는 한국말로 뭐라 그래?
어?
Bad guy.
어, 나쁜 사람.
와, 그래? 나쁜 사람이야? 그럼 나쁜 사람이라 그래야지. Bad guy라고 하지 말고.
그리고 나쁜 사람이 여기 터치하면은 그러면은
어딜 터치하면?
여기.
거기? 응.
아니, 여기 터치하면 이거 red big button 터치하면은 Gold Sonic이 여기 그림자가 나와.
Gold Sonic?
<laughs> 아니, Super Sonic 그림자가 여기에 나와.
Super Sonic?
응.
그렇구나.
그리고 이거 the second one 뭐 연보라색 터치하면은 그러면은
<clears throat>
house가 다 부셔져.
진짜?
어.
아빠가 만져볼까 그럼? 터치해볼까 아빠가 이거?
아니, Real 사람 터치하면 아무것도 안 돼.
그러면 나쁜 사람만 터치하면 부서지는 거야? 나쁜 사람 터치하면?
그렇지만 joking 했어. 보라색 터치하면은 제일 중요한 거 레이저가 빵빵 쏜대.
진짜?
어.
빵빵 쏴?
그리고 이거 터치하면은 점프해서 그러면은 bad guy가 good guy로 바뀌어.
Bad guy가 good guy로 바뀌어?
어.
오, 어떻게 바뀌어? 한번 보여줘봐. Bad guy 어딨어?
여기.
어? 보여줘봐. 어.
한번 good guy.
오, 원래는 bad guy였는데 주원이 손가락이 지금 bad guy였는데 가서 딱 터치하고 나서 지금 good guy로 바뀌었어?
응.
오, 그렇구나.
한 그 guy가 길이 막혔지. 그 걸어가는데 여기에 그 만약에 그 guy가 여기 터치하면은 그러면은 없어져. 그리고 하우스 안으로 가.
없어져?
그 다음에 하우스 안으로 가. 그리고 이거 만지면은 그러면 everything 나와가지고 bad guy 이거 죽어.
진짜? Everything 나와?
Everything power가 나와가지고 bad guy 이거 다 죽어.
다 죽어?
이렇게 가. 브레이크 차가 이거 브레이크 하면은 그러면은 아니 누가 나쁜 사람이 한 piece를 took 하면은 그러면은 제일 빠른 grabber가 그리고 잡아. 제일 빠른 grabber 여기 있고 갑자기 빨리 여기로 가.
주원이 아까 이건 뭐라 그랬어? 이거 뭐라 그랬지 이거? 그 뭐야?
이거는 소닉 카펫이야.
카펫이야? 카펫.
그리고 소닉 스케치북 있어.
스케치북?
그리고 스케치북은 여기에 갈 거야.
왜?
뒤에 숨어 있을 거야. 아니 그렇지만 안 보이게 뒤에 숨어 있을 거야. 이렇게.
숨어 있어야 돼?
이렇게 숨어 있어. 다는 못 봐. 그냥 다 못 봐. 여기 bad guy가 보라색 터치하면 아니 이거 white색 white cylinder 터치하면은 아니 white long cylinder 터치하면은 그러면은 뽀로로가 나와가지고 bad guy를 던져.
진짜?
<laughs>
뽀로로 나와? 그렇구만.